바로 우리 곽정은 작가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청년인 여러분들은 아마도 빨리 뭔가를 정해서 빨리 내가 스타트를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두려움과 또 부담을 느끼실 텐데, 제가 꼭 얘기 드리고 싶은 건 내가 진짜로 원하는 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저는 스스로에게 100번은 질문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고민이 무엇인지부터 한번 들어볼 텐데 그냥 말하면 재미없잖아요. 5자, 5자로.
방학 뭐 하지?
졸업 싫어요.
부끄러워요.
취업해야 해.
이사 힘들어.
저는 고민 없어요.
신입생 모집 요강 책자에 입학이 취업인 대학교라고 적혀져 있을 만큼 취업률이 높고 자기가 노력하는 만큼 이제 원하는 목표에 있는 기업에 들어갈 확률이 높다고 생각해서 이걸 자랑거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경상국립대학교는 경남에서 유일하게 이번에 글로컬 사업에 선정되어서 또 국가 지역 거점 대학교인 만큼 저렴한 학비와 그리고 다양한 장학금 지원도 가능하고요.
네.
저희 학교의 자랑은 벚꽃 스팟이 많아요. 봄에 오시면 벚꽃 예쁜 벚꽃들이랑 사진 찍을 수 있어요.
저희 마산대학교도 좀 조경이 이쁘기로 또 유튜브에 나 있는 자료들도 좀 많고 학교 학생들을 위해서 공부뿐만 아니라 다양한 tutoring이라던가 그런 활동적인 면에서 많은 지원을 해서 또 학생들에게 도움을 주려 하는 것 같아요.
네, 저희 인제대학교는 백병원을 가지고 <laughs> 네, 그래서 일단 실습 같은 거 나가기가 조금 더 용이하고요.
그치, 백병원 있지. 예.
그다음 두 번째로는 이제 제가 아파서 병원을 갔을 때 진료비가 감면되는데 이제 뭐 부모님이라거나 친척분들도 전부 사용이 가능해서 되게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는 학교가 학생들의 요구를 엄청 잘 들어줍니다. 학생회나 이제 학생 자치적으로 이제 조금 할 수 있는 활동들도 되게 많고요.
어허.
이제 디딤돌로 새로운 도전을 하면
내가 뭘 좋아하고 뭘 이제 싫어하고.